오늘 광복절이라서, 광복절 공휴일이라서 쉬는 날이기 때문에 이렇게 장거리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람 한 점 없고 이렇게 한강변이 굉장히 습하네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땀이 비 오듯 흐르고 있습니다. 50대가 넘으면은 걷기 달리기도 중요하지만은 근력 운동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이렇게 달릴 수 있는 원동력은 근력 운동을 이렇게 틈틈이 해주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 근육의 중요한 역할은 이렇게 달릴 수 있는 역할과 또 우리가 바른 자세를 취할 수 있는 근육이 이렇게 지탱해 주기 때문에 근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걷고 달리기를 50대 이상 되시면은 걷고 달리는 유산소 운동도 중요하지만 근력 운동을 꼭 50대 50으로 나눠서 해줘야만 이렇게 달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6km 구간 달리고 있는데 땀이 이렇게 비오듯 쏟아지네요. 이렇게 폭염 속에서 야외 운동을 하려면 충분한 수분 섭취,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해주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체력이 뒷받침돼야 되고, 체력이라는 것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근력이라든가 이런 것이 뒷받침돼야 됩니다.
그리고 통기성 다운 흡수가 잘 되는 복장, 그리고 신발, 스포츠 고글, 모자, 이런 것들을 꼭 착용해 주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날 컨디션에 맞게끔 적당히 적절하게 운동을 해줘야 됩니다. 지금 제가 성산대교에서 행주산성 방향으로 이렇게 한강공원길을 달리고 있습니다. 행주산성 바로 방화 대교 밑에서 이렇게 반환하려고 합니다. 10km씩, 그러면 지금 20여 킬로를 달립니다. 우리가 흔히들 인생은 마라톤에 많이 비유하는데 우리 인생은 반환점이 없습니다. 늘 그날그날 즐겁게 사시고 그래야 됩니다. 반환점이 없습니다. 이렇게 이 폭염 속에 달리는 힘들고 이런 고통스러운 것도 즐길 수 있어야 됩니다. 마라톤. 이것 또한 저도 즐겁기 때문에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즐겁지 않은 일을, 보람이 없는 일을 한다고 하면은 돈을 준다고 해도 하지 않습니다. 너무 덥고 땀이 많이 흘리기 때문에 여기서 촬영을 중단하도록.